여보 어때? 입에 달라붙어?
なかなか硬い。ねえ、私も食べたい。
아니, 안 씹으려고.
ねえ、私も食べたい。
응.
씹으려고 했다가.
ママ、私もう一個食べ。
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오늘은 다이짱 집이랑 같이 어, 자갈치 시장으로 가고 있어요. 남편은 먼저 차를 주차하러 갔고 어, 천천히 남포동에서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자갈치 시장 가본 적이 없는데 다이짱이 워낙 물고기를 좋아한다고 해서 물고기 보고 싶어서 갈 겁니다. 우와! どれどれどれどれ？え、これおちんちん。 아니, 나 찍고 있는데 찍고 있는데 말해버렸다. 난 이거 그냥 그냥 그렇게밖에 안 보여. 와, カニめっちゃ大きい。うわ、かっこいい。魚かわいい。
ちゃうなら、大きいのはいない。
でもそっか、これ食べられちゃうんですよね。めっちゃかわいいのに。めっちゃかわいいのに。水族館来たみたいな気持ちになっちゃった。
아빠 잘생겼어. 좀 뽀뽀. 와, 자- 자갈치 시장은 나 대학교 처음 입학했을 때 왔으니까 이거 한 십육 년 만인데
음, 와, 진짜 오랜만이네.
외국인들은 이런 게 재밌는 것 같네.
그대로야? 그때 그대로야?
어, 그거 기억도 안 난다. 와본 적이 사실 한 번밖에 없어서.
아, 여보 해물 못 먹으니까.
음, 다이짱 가족 여기 되게 가고 싶어 했잖아.
애들이 물고기 좋아해서 남자애
아, 이렇게 보는 거? 음, 음.
그냥 먹고 싶은 게 아니라 구경하고 싶어서.
食べましょう。はい。
어깨는 좀 맵나요? 안 매워? 아, 안 매워요?
もちもありますよ。もちも。 <clears throat>
아, 돋보기?
이쪽은 다 안 매운 거.
아, 이쪽은 안 맵대.
これ辛くない方。
소나 이거 이거 먹어.
음.
자, 여기부터 안 매워. 파란 것도 안 맵고 얘는 다 안 매워. 얘만 살짝 매운 거.
이쪽만 매워. 이쪽만.
어, 뭐 이거는 뿌려 먹는 거예요?
어묵에 뿌려 먹는 거.
와, 이거 이 좀 이렇게 하네. 신기하네. 하나야? 맛있어?
うん、食べたい。
뿌려줄까? 소스 뿌려줄까?
どれですか、タレ。
다를 때, 코슈슈시 때는
開発したらしいです。
かけるの？
辛い？
辛くないよ。そのど。ちょっとだけ。ちょっとだけ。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음. 맛있어. <laughs> 다 맛있어 나오는 표정, 그 표정 나오네.
너무 맛있다. 평생 먹을 수 있다 이거.
<laughs> 연아 맛있어? 연아 해줄까? 해줄까? 아.
저 시장 크네. 다이짱 파파どうですか？
すごい楽しい。
楽しいですか？わあ、うん。
大ちゃん楽しそ
思ったより大きいですね。外国人も多いし。
う。ね、ツアーやってましたよ。
うん。私ここじゅうろくねんまえ、いっかいしか行ったことないです。
えー、あそこは何ですか？
わかんないですね。 <laughs> 行ったことないから。
あー、
うん。多分、まあ、ただ市場はちょっと汚く見えるから、ちょっと新しく、なんかすごいビルを作ったみたいです。
うん。あー、千葉なのに高いですね。
高いですね。
ね。
右にあるんで見てください。
わ、日本語上手上手。
違う違う、日本人です、私。
あ、日本人です。ああ。韓国に来て何年ぐらいになりました？
いや、そんなに経ってるじゃ、経ってない。そんなに経ってないです。
本当ですか？
よかったら日本語で、あの、日本人なんで。
<laughs>
入ってすぐ、あの、右側の右に
右、右側の右右。
はい、もうメニュー見ていらんかったら帰ってもらって全然。
はい。日本の方です。
あ、えー、あ、そうなんですか。
あ、そう。あ
よかったら、よかったら右の右なんで、みあの、ここでちょっと喋ってたらまずいんで。
この出身ですか？あ、大阪。
大阪です。
ああ。わかりました。大きい。
여기 먹는 데 있나 봐.
어?
먹는 데.
みんな日本語喋るんだ。 <laughs> 뭔가 이런 거 옛날 한국 그런 우리 아버지 세대 때 우리도 어릴 때 이런 데 가서 칼국수 먹고 손칼국수 먹고
응, 이런 데서 먹으면 맛있지. 나 매운, 매운탕 먹, 먹고 싶어.
맛있지? 아니 그 매운탕 같은 거.
응.
여보 전에 우리 엄마랑 그 호계장에 장날에 갔을 때 뭐 이런 데 앉아갖고 그 칼국수 먹고 그랬잖아.
나 그거 너무, 너무 좋았어, 그런 거.
음.
가봐서 이거 그냥 주세요 해서 바로 요리해주고.
네.
먹고 갈 때예요.
아유, 한번 볼게요.
아니 근데 우리 아가씨는 어디서 왔어요?
예?
우리 이쁜 아가씨는?
이거는 제 마누라입니다.
아니 근데 어디서 왔어요?
아,
엄마, 네, 맞아요.
애기 엄마예요?
예, 요.
스무 살밖에 안 돼 보이는데.
예, 한국 와서 맨날 듣는 말이.
어, 맞아요.
<laughs> 예.
아니 애기 엄마라 해서 아무도 안 믿겠네.
<laughs> 선아야, 선아도 해봐. 선아야, 만져봐봐. 낙지. どんな気持ち？
すごい。ねえねえ、取って。
柔らかい？うん。
ねえ、取って。
何を？
これちゃん。
じゃ
こっちから取って。
あ。優しく優しく。애들 좋아하네.
うん、鉄にくっついた。
아, 食べます？
ほら、見て。
아, 와. 사이자 怖くないの?本当に?
나도 보고 싶어.
보고 싶어?
응.
근데 애들 이런 거 보여줘도 되나?
왜?
持ってみて。
그래, 뭐 세상이 이치인데 맞지?
이런 게 왜냐면 살아있는 걸 먹는 거니까 오히려 배워야지.
응. 음.
わあ。
진짜 이거 잘 먹어야 된다고, 남기면 안 된다고.
와, 생각하는 게 차이가 있구나. 나는 애들 앞에서 저렇게 칼질하는 거를 뭐고?
나 근데 이거 어릴 때 나 본 적이 있는데 울었어. 나는 울었어.
나도, 나도 그랬어. 나 충격이었거든.
저 너무, 아, 나, 나 지금도 조금 마음이 아파. すごいすごい。
그, 근데 뭐 말은 그렇게 하면서 제대로 잘 먹어야 되니 많이 그, 그러더니
뭔가 대단한 소리야. 못 보겠다. 우리는 못 먹지. 우리는 안 먹지.
뭐, 뭐 시키는데? 여기 일본어 할 줄 아니까 알아서 설명해 주지 않겠어? あの、初めてなんで、水産よくわかんなくて、あの、ちょっと説明してください。まあ、韓国人です。
あ、日本に住んでたんです。あ、そうそうそうそう。
あ、か、韓国初めてなんで、ちょっと美味しくお、お願いします。 <laughs> うわ
多分ね、食べない気がする。どうだろう。
ー。でも、これ時間過ぎたら動かないんですよ。早く食べた方がいいです。うん。大丈夫ですか？ 어. 여보, 참기름 일본어 뭐였지? 고마부라? 아, 이제 오래돼서 다 까먹었다.
チャカリンが美味しいです。
어. 어. 고마부라につけて食べて。
このタコメ。
大ちゃんのママにあん。
아, 아, 아.
大ちゃんのママ、私あんしてもいいですか？
ついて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あ、食べない。食べよう。
え、初めて食べますか？えー、見たことある、あります、あります。美味しいですね。あの、
선아야, 어때? 선아.
食べたい。
선아, 어때? 맛있어?
어,
맛있다고?
대단하네.
初めて。
初めてです。
야, 근데 이거는,
初めてです。
이야, 근데 이거는 아빠, 아빠는 이런 거 못 먹는데 잘 먹네.
え、ヨナも一つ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
연아 먹어봐봐.
あ、全然。
これでいい？これでいい？
あ、あ、いいですか？
手さん拭いた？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手きれいに拭いた？
ちっちゃいの。
ちっちゃいのか。あ、ごめん。
パパ美味しいですか？
うん、美味しい。
<laughs>
でもヨナ、喉とかに、喉とかにもくっついたりするじゃん。
ちゃんと噛んで食べる。いらないの？いらない、大丈夫だ。みんな食べるから。
うん。
なぎちゃんも食べて。
みんな食べたよ。
ちゃんも食べて。
取れた。
あ、もういいね、じゃあね、ごめんなさい。
いらない？じゃあ、食べる？
それ食べたから入ってるわ。
여보 어때?
입에 달라붙어?
なかなか硬い。ねえ、私も食べたい。
아니, 안 씹으려고.
ねえ、私も食べたい。
응.
씹으려고 했다가 안 씹으니까 나를 공격해.
ママ、私もう一個食べたい。
아하하하하.
食べたい。
애들 너무 잘 먹네.
소다가 먹을 수 있을 줄 몰라.
어, 나도 이거 선아.
あら、なんか食べたい。うん、私も何かお魚食べたい。そうだよね。それ見て、タコ取れたよ。もっとタコ食べたい。ほら見て、取れた。めちょめちょめちょ。ねえ、ママ、携帯見せて。
우리 예쁜 선아 뭐라고 했어? 아까 너무 귀여웠다. 한 번만 더 해줘. 선아야, 그때 우리 키즈 카페 갔다 오는데 또, 또 데리고 가줄게. 선아 뭐라 했어? 한 번 더, 아까처럼 한 번 더.
美味しかった。
와타시모 이렇게 해야지.
私も美味しかった。
귀여워.
ねえ、デートしない、デートしない。
일로 와, 너네.
勝手にデートしない。
<laughs>
乾燥させてるん
わかんないですね。
一夜干しみたいな、ちょっと乾燥させてる。
ねちょっと聞いてみます。
ああ、いいですよ。
네. 아, 이거 혹시 건조시킨 거예요?
違った。
<laughs> 시, 시크ですね、シーク。 우와.
뜨겁다. 아니, 置いときなさい、一旦、一旦
え、じゃあどうやって？
음.
どうするの？
熱いよ、熱いよ。
아이고, 뜨겁다, 뜨겁다.
응, 뜨겁다.
음.
조심해서 먹어.
熱い。
응, 응.
이런 거 맛있지. 선아야, 뜨겁다. 조심해서 먹어. 맛있어.
어때?
아이고, 귀여워, 우리 선아.
髪조심해.髪、髪조심해.
何指だね。
우리 깜찍이.
指だけど、指 が雨。
그래. 이거 애교도 많고, 우리 깜찍이. 어? 얼마나 그 애교도 많고, 이거 머리도 요래 예쁘게 하고, 우리 깜찍이.
어때? 자기 자.
나기짱, 또.
어때? 美味しい？
후후 시테 가라. 후후 시테. 응. おいしい?
僕ちっちゃいじゃん。食べない。
おいしい。
じゃあ後で食べな。後でもうちょっとしてから。
음. 우리 깜찍이.
美味しい。